식을 인수분해하시오. 1번은 공통인 게 4x거든요. 4x로 묶어주면 얘는 2y 플러스 xy가 되겠죠. 일단은 2번은 2ab의 전체 제곱이고요. 아이고, 그 다음에 3으로 묶어준다면 2a 플러스 b죠. 그러면 2a 플러스 b로 묶을 수가 있겠죠. 그러면 누가 남아요? 2a 플러스, 앞에는 2a 플러스 b가 남고 뒤에는 3이 남겠죠. 얘는 2x 플러스 3y의 전체 제곱이면 되겠죠. 그 다음에 얘는 3x 빼기 5y의 전체 제곱이면 될 것이고, 요거는 4a의 전체 제곱 빼기 9b의 전체 제곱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4a 한 번은 4a 9b를 한 번은 빼주고 완전 제곱 아니, 합차 4a하고 9b를 한 번은 더해주고 뭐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요거는 x 가로치고 x 3하고 1인데 둘 다 플러스겠죠. 그 다음에 얘는 한 번은 3a가 되고 하나는 a가 되고 2b 2b하고 b인데 2b가 여기 있어야 될까요? 2b, b 해주면은 여기가 마이너스고 여기가 플러스로 해주면 이렇게 해주면은 마이너스 6ab, 이렇게 해주면 ab, 맞아 떨어지죠? 이거 해주면 여기 됐고 곱해주면 되겠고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